네, 안녕하세요. 서른일기입니다. 오늘은 이제 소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고요. 간혹 가다가 친구들 중에 한두 명은 이런 친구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돈 좀 쓰고 살아라, 그렇게까지 알뜰살뜰하게 살 필요가 있냐, 그렇게 궁상맞게 살 필요가 있냐라는 면박이나 뭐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듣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면서 좀 쓰면서 살아라, 인생을 좀 즐길 필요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굉장히 그럴듯하고 소비도 좀 하면서 사는 게 지역경제 발전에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으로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누군가는 진심으로 이제 걱정하면서 건넸을 수도 있는 조언이고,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소비 기준을 강요하듯 던지는 말일 수도 있죠. 이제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한 가지 확신을 가져도 되는 게, 나는 지금 잘 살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도 괜찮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사실 배경이 다르고 살아온 환경이 달라서 각자 돈을 대하는 태도가 다를 수밖에 없는데, 크게는 이제 어떤 이는 쓰는 데 의미를 두고 어떤 분들은 이제 모으는 데 의미를 두는 거죠. 소비 행복을 쫓는 사람도 있고 경제적인 안정이 주는 평온을 더 크게 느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이상하게도 돈을 생각하고 계획하는 사람에게 궁상맞다는 말을 유난히 자주 이제 따라붙기도 합니다. 사실 하지만 실상은 걱정 없이 쓰는 사람이 잘 사는 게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면서 현재를 버텨내는 사람이 진짜 잘 사는 것 같고요. 사람들이 누구나 욕망을 가집니다. 사고 싶은 것이나 누리고 싶은 삶이 있고 보여주고 싶은 자존심이 있고, 또 그 모든 욕망을 현실에서 조정할 줄 아는 사람만이 성숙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산을 세우고 이제 우선순위를 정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는 과정은 결코 쉽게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자기 통제력과 장기적인 관점을 가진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스스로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있다는 증거가 되겠죠. 누군가에게는 커피 한 잔이나 배달 한 끼가 대수롭지 않아 보여도 어떤 사람들에게는 작은 선택 하나가 미래를 바꿀 기회를 마련해 줍니다. 사실 5,000원의 절약이 인생을 바꾸지는 않는데, 지금의 이 5,000원의 절제는 내 미래의 자유를 위한 투자로 이루어지고, 이 사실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게 궁상맞다고 볼 수 있지만 세상에서 가장 궁상맞은 삶은 계획 없이 살다가 미래에서 후회하는 삶인 것 같아요. 가장 큰 아이러니한 것은 가장 검소하게 사는 사람들이 결국 가장 여유 있는 삶을 산다는 사실이고요. 경제학적으로도 단순하게 이제 지출을 통제할 줄 아는 사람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을 수가 있고, 위기가 닥쳐도 절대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갑자기 실직을 했을 때 버틸 수 있는 힘이 있고, 그렇게 예상치 못한 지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기회가 왔을 때 과감히 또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힘이 지속적으로 참아온 절제에서 나온 걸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 정작 걱정 없이 쓰는 사람들은 행복해 보이지만 나중에는 결국 가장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데, 이제 그분들은 버틸 힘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돈을 좀 펑펑 써라, 왜 그렇게까지 아끼냐라고 말한다면 그 말 속에는 사실 나는 저렇게 못한다는 무력감과 불안감이 담겨 있을 수 있는 거죠. 돈을 아끼는 이유가 단지 돈이 없어서라면 슬픈 일이겠지만 원하는 목적을 위해서 선택하는 절약은 삶의 태도이자 철학적이기까지 합니다. 내가 원하는 집을 갖기 위해서, 나의 미래의 선택권을 좀 넓히기 위해서, 언젠가는 꼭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남에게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이런 목표가 있는 사람에게 절약은 자존심이고 자부심이기도 하고요. 반대로 목표 없는 소비는 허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과시를 하는 어떤 수단일 뿐이죠. 사람들은 겉만 보고 쉽게 판단을 하는데, 그런데 가장 멋있는 사람은 겉으로 드러나는 소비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내면의 기반을 쌓는 사람이라는 거죠. 일단은 어떤 상황에서든 남의 시선에서 자유롭다는 것이 가장 큰 성공인 것 같습니다. 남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다라는 이 말이 되게 쉬워 보이는데, 하지만 사실 삶에서 가장 어려운 과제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은 이미 스스로에게 확신을 세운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강함인 것 같고요. 돈을 아끼는 삶을 선택했을 때 쏟아지는 말들은 이제 대부분 주변에서 야, 뭐 인생 즐겨라, 뭐 쓸 때 써야지, 그렇게 살면 뭐 남냐, 지금 뭐 이런 이야기. 근데 그분들에게 또 역으로 묻고 싶은 건 결국 소비로 인한 빠듯한 통장에서의 이제 카드값을 걱정하며 살떨리는 밤을 보내는 사람인가, 아니면 매일 조금씩 모아서 어느 날 큰 자유를 얻는 사람인가라는 건데, 남들은 눈앞에만 보이지만 시야를 넓게 좀 가져간다면 그 차이가 결국 삶의 결과를 바꿉니다. 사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단기적인 만족보다 장기적 가치를 택했다는 것이고, 꾸준하게 그것을 계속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돈을 모으는 것뿐만 아니라 운동도 이제 공부도 경력 관리도 뭐 인간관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고, 고통의 시간을 견뎌낸 사람만이 결실을 보는 거죠. 돈도 똑같습니다. 감정에 따라 쓰는 돈보다 생각하고 결정한 돈이 더 큰 가치를 가지고요. 궁상맞게 산다는 말은 사실 노력이 일상이 되어서 잘 살고 있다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불편함을 견딘 사람만이 결국 남이 가지지 못한 선택권을 얻게 되고요. 사실 그 불편함을 견디지 못한 채로 펑펑 쓰는 소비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순간 행복은 얻을지 몰라도 미래의 선택권은 빼앗기게 되는데, 20대, 30대의 소비는 사실 감정에 따라 흘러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를 이제 받았으니까 쇼핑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풀고, 보통 이제 월급을 받는 날은 소비를 절제하는 사람들이 모아야 할 돈을 미리 다른 곳으로 옮겨놓고 정작 월급 받지 않는 날과 비슷한 소비를 하는데, 월급날에 축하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비싼 저녁을 사주면서 자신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하면서 이제 만찬을 즐기죠. 이게 나쁜 것은 아니지만 그 이후에도 소비가 이제 비슷하게 계속되는 것 같다는 거죠. 남들이 다 가는 이제 나도 해외여행과 명품 정도는 할부로 이제 긁어버리고, 문제는 벌어들이는 속도보다 소비 속도가 더 빠르다는 것인데, 그때는 이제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리고 사실 다음 달 월급이 들어온다는 것은 그런 미리 결제한 소비를 커버하기에는 문제가 없죠. 하지만 어느 순간에 깨닫게 되는데, 몸이 힘들어서 직장에 붙잡혀 있고 이직을 하고 싶어도 목돈이 없어서 못하고 있고, 부모님이 이제 병원비가 갑자기 들어오는 이제 갑작스러운 지출에 무너지고, 결혼을 하고 싶을 때 현실적인 조건 앞에서 주저앉는 그런 순간에, 그때 사람들이 큰 결정의 순간에 전에는 자유롭게 했던 내 선택과 비교했을 때 내 인생에서 왜 내가 선택을 못한다는 아이러니에 빠지게 되고, 생각해보면 답은 미래의 자유를 지금의 과한 소비가 갉아먹었기 때문입니다. 소비는 기억을 남기긴 한데 저축은 또 기반을 남기죠. 여행은 추억이니까 돈이 아깝지 않는다는 것도 어떤 면에서는 맞습니다. 그 젊은 시기에 여행을 가지 않고 시간이 지나고 회상할 때는 후회를 하죠. 근데 모든 인간이 후회의 동물이라서 어떤 행동을 하든 그 결과에 대해서 안 좋은 쪽에 집중을 하고 한다는 것은 감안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에 또 투자하는 건 가치 있다라는 생각은 맞는 말인 것도 같습니다. 하지만 추억은 월세를 대신 내주지 않는다는 것과 아플 때 병원비를 또 내주진 않습니다. 경험은 갑작스러운 위기에서 보호막이 되어주지 않죠. 추억은 기억 속에 남긴 하지만 돈은 현실을 지탱합니다. 30대 후반이 되면은 주변에서 슬슬 차이가 생기는데, 누군가는 뭔가 여유롭고 자유롭지만 나는 그렇지가 않은 차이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생각을 해보면 이 차이는 단 하루에 생기지 않는 것 같고요. 10년의 작은 선택이 미래의 큰 격차를 만듭니다. 사실 남의 말을 따라 소비하면서 사는 삶이야말로 진짜 궁상맞고 비참한 삶이 기다리고 있고요. 카드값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모아둔 돈 하나 없이 불안해하고 미래의 자신에게 책임을 떠넘기는 삶이 되죠. 그것이야말로 가장 초라한 반면 오늘을 이제 단단히 다지는 사람은 내일에 대한 두려움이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돈을 안 쓰고 산다고 욕을 먹고 비웃음을 산다면 그건 잘 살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사람들은 자기 기준으로 타인을 재단한다면 반대로 궁상맞게 사는 삶이라는 기준으로 다른 사람들의 삶을 재단할 수 있습니다. 인생은 결국 본인이 책임지는 것이고 남의 말은 책임져주지 않는다는 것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미래에 내가 고마워할 선택이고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 삶과 원할 때 결정할 수 있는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 모든 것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라면 누가 뭐라 하든 이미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